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입니다. 제가 이제 방금 자연에서 얻어온 뽕나무버섯 부치와 흰털 깔때기 버섯을 가지고 어, 데치는 방법부터 요리해서 먹는 것까지 한번 천천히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이러면서 한 손으로 촬영하니까 좀 미흡하더라도 이해 좀 해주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자, 이제 방금 해온 버섯이죠. 음, 땅느타리 흰털 깔때기 버섯하고, 예, 뽕나무 버섯 부치, 뭐냐, 글쿠버섯이라고도 하고 막 그러죠. 이거를 조금 해왔습니다. 자, 이걸 이제 바로 이제 담궈 놓은 거는 이렇게 소, 소금물에 담궈 놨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자마자 아, 놔두면 벌레가 먹기 때문에요. 소금물에 담궈 놓으면은 이제 이 벌레들이 안에 있는 벌레들도 다 빠져나오죠. 그냥 확 그냥 데쳐버리면은 안에 있는 벌레채 그냥 그대 안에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벌레도 같이 먹게 되죠. 그럼 아무래도 좀 찝찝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소금물에 담가 놓으면은 벌레들이 다 나옵니다. 이렇게 지가 다 나오면은 이제 이걸 건져서 끓는 물에 데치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럼 이제 이것도 소금을 한 주먹 넣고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시골살이에 이게 특권이죠. 어, 하늘도 맑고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이게 시골살이의 특권입니다. 예. 주방에서 좁은 공간에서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하면 좋죠. 근데 이제 물이, 물이 사실은 이 끓을 때까지만 이 소금물에 담궈놔도 괜찮아요. 예. 그럼 이제 벌레들이 사실은 지금 깔끔해서 지금 벌레가 안 나오는데 벌레가 있으면은 막 기어 나옵니다. 소금물에 담궈 놓으면. 저희는 시골, 시골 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소금을 단지에다가 이렇게 굵은 소금을 이렇게 천일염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데, 이제 그 항상 마음대로 쓸 수가 있죠. 저것도 이제 신안까지 가서 사온 건데, 이것도 이제 소금을 넣고 끓이니까 끓인 지 몇 분 되지도 않는데 벌써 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걸 한번 데치는, 데쳐서 어, 물에 담갔다가 이렇게 이제 요리하는 것까지 한번 계속 한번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물이 끓고 있는 사이에, 자, 이걸 이제 소금물에 건져서 벌레가 다 이제 벌레는 다 이제 씻어 버렸고요. 자, 이것도 소금물에서 건져서 물이 빠지도록 이렇게 바구니에 받쳐놨습니다. 자, 이제 물이 끓으면 바로 투하 시키면 되죠. 자, 물이 거의 이제 끓어갈 때가 됐습니다. 예, 예, 끓고 있죠?
이 뭐냐, 여기도 이제 소금을 한 주먹 넣어서 이렇게 빨리 끓습니다. 이게 염분 때문에 열 전도율이 높아서 빨리 끓기도 하고, 또 이 소금을 넣음으로써 이 염부, 염기가 이 버섯의 독성을 잡아주거든요. 이제 저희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를 자주 가니까 바다에 갈 때마다 바닷물을 깨끗한 거를 좀 항상 이제 말통에다 떠와가지고 이 바닷물이 있을 때는 이걸 다 이렇게 담궈 놓는 것도 바닷물을 이용하고, 이거 끓이는 것도 바닷물을 이용하는데, 이제 바닷물이 이제 제가 바다 간 지가 좀 한 이 주일이 넘어서 바닷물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직접 저기 뭐냐 지하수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이제 끓죠. 이제 완전히 완전히 팍 끓을 때 넣는 게 좋죠. 이제 이게 그동안에 이제 물 다 빠지게끔 받쳐놨으니까 물 빠지고 나서 집어넣겠습니다. 물 끓고 있습니다. 탁 투하만 시켜주면 되고요. 이 투하 시키고 저 이제 저게 끓는 동안에 저기다는 물을 받아놔야 되겠죠. 자, 여기다는 이제 물을 받아놓는 이유는 이거를 얼른 건져서 차가운 물에다가 넣어야 되기 때문에 물을 받아놓습니다. 자, 물을 받아놓고 이제 이, 이거 이제 이거 끓고 나면은 이제 그 자리에다 이거 집어 넣어도, 넣어도 되죠. 사실은 향으로 먹는 버섯은 어, 같이 해버리면은 향이 어, 잃어버리는데, 이, 이거는 뭐 향으로 먹는 게 아니고 식감으로 먹, 먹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같이 데쳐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그 모든 버섯은 거의 다 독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기 물에 데쳤다가 다시 요리를 해 먹는 게 제일 좋, 좋습니다. 물 좀 잠그고, <clears throat> 우리 송이나 무슨 표고나 이 이런 버섯, 저기 노루궁뎅이 버섯 이런 버섯이나 저기 생으로 먹어도 괜찮지만은 모든 버섯은 이렇게 물에 데쳐야 됩니다. 이렇게 물에 데, 데쳐가지고 담궈놨다가 먹어야, 응? 독성이 제, 제거되죠. 특히 뭐 싸리버섯 이런 거는 어 우리 참싸리버섯도 또 어느, 어, 뭐 장이 좋은 사람이라 괜찮지 설사를 합니다. 그래서 담그는 게 좋죠. 그냥 참싸리버섯은 잠깐만 담궈도 되는데 일반 따리 싸리버섯은 오래 한 며칠까지도 뭐 계속 물을 갈아주면서 해야 되죠.
자, 이렇게 넣고 한번 이렇게 거품이 확 나오면은 그냥 건지시면 됩니다. 딱 건져서 뜰채로 딱 건져서 바로 이 찬물에 딱 투하를 해보고, 음. 여보 물 좀 잠궈, 물 좀 잠궈, 응, 물 잠궈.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것도 이제 또 아직도 끓고 있죠. 자, 이제 자, 이것도 또 바로 어이씨, 그 사이에 이놈의 새끼 개미가 그거 들어가서 또 먹고 있네. 요거 너 이놈의 새끼야, 네가 먹는 거 아닌지 그거 이거 그거 그거 네가 먹으면 안 되지. 자, 이것도 또 바로 이렇게 투하를 시키면 됩니다. 하, 볼볼 잘 끓죠. 자, 이제 이거는 응? 이렇게 이 한번 데쳤을 때는 이렇게 막 주물러 씻어도 안 깨집니다, 이게. 자, 낙엽이랑 좀씩 묻어있는 건 이제 좀 씻어줘야 되죠. 자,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이제 또 이 버섯을 이쪽으로 옮겨야 되니까 이걸 좀 옮겨놓고. 어, 왜 잠궈? 그거 뭐 틀어놔야지. 계속 물 쓸 건데. 또, 또 이것도 또 이제 이게, 이게 끓는 사이에 물을 받아놔야죠. 네, 물을 받아놓고. 자, 이렇게 거품이 팍 날 때, 거품이 팍 날 때 얼른 건져서 다 이렇게 딱 이렇게 투하를 하면 되죠. 자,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투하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데쳐서 한번 물을 헹궈 주니까 물도 맑죠? 물도 맑고, 예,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도 이게 아이, 그래도 아주 되는, 되는 짱짱합니다. 문질러도 부셔지질 않고. 자, 마찬가지 이것도 흰털 깔때기 버섯도 이렇게 이제 문질러도 안 부셔지죠. 생지일 때는 막 부셔, 부셔져 버리는데, 자, 이제, 이제, 이제 낙엽 잎이랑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져 보면 이제 다 떨어져 버린다, 이거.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이게 큰 갓버섯인데 큰 갓버섯도 가지고 올 때는 그냥 막 깨지는데 이게 한번 이렇게 데쳐 놓으니까 안 깨지죠, 이거. 자, 주물주물주물 해도 안 깨집니다, 이거. 이 참 이상하게, 이상하네요. 이, 이, 이 독특한 이게 큰 갓버섯의 독특점이죠, 이게. 자, 이 대도 마찬가지 막 부석부석 부서져 보는데 이 데쳐 놓으니까 안 깨집니다, 이게. 근데 이제 어 이거를 이제 한번 해, 해 이제 씻어줬으니까 이걸로 이제 한번 요리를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요리는 제가 안 하고 집사람이 해준다 그러니까요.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왼손으로 뒤적거리라고. 어, 매콤한 냄새 나는데? 오, 너무 버섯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이거? 오메.
제철에 많이 먹어요. 제철에, 제철 때 먹.
응? 아니 아무래도 그렇지 뭐 버섯만 먹고 살 일 있나. 너무 많이 넣어버린 것 같은데 이거 버섯을. 이게 흰털 깔때기 버섯이 더 쫄깃쫄깃해.
그리고
이게 아, 모든 버섯, 버섯도 자기 다 특성이 있어.
더 쫀득쫀득해. 더 맛있어.
이게 희한하게 진짜로. 음.
제철 때 먹는 음식이 제일, 제일, 제일 좋은 거야.
이 발품만 팔면은 먹을 게 널려 있어 사방한데. 이렇게 고기도 맛이 있고 버섯하고 같이 하면은 어, 저 버섯도 맛이 있고 또 강황가루 넣은 밥이죠. 이, 이 강황가루를 넣으니까 이렇게 이건 또 응? 버섯 된장찌개. 또 가마솥에서 끓이니까 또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죠. 버섯 된장찌개. 이거는 강황가루 밥. 이거는 돼지고기 버섯 두루치기. 뭐, 뭐. 오늘 또 한번 맛있게 먹어보고 평을 해보겠습니다.
아씨, 오늘 뭐지 뭐 저거 냉장고 가지고 사는데 와, 그 사만 원 썼어. 아이씨. 누가 와서 가져갔어? 아니요. 아주버님 오셔가지고 화물차에 있을 때 버린다고.
어, 자, 이제 형제들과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즘에 비가 자주 와서 산에만 가면은 뭐 먹는 버섯들이 지천입니다. 예, 좀 독버섯만 좀 주의하시고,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발품을 좀만 팔면은 어, 충분히 짧은 시간에 뭐냐 한 끼 먹을
고추는 조금 더 큰 다음에 내가 저거 해- 얘기할게.
난 오늘
그때 여기 아 어쩐지 여기서 따간 것 같아.
수 있는 양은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제철에 나오는 이런 버섯들
어. 그때 조금씩 따갔어.
아, 그리고 그거 따고 누나가 또 서울 가면 따- 갈 때마다 이마트에서 따가는 거야.
많이 드시고 코로나도 이겨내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그러니까 그거 따가고 그러니까 고추가 별로 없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꾹꾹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